안녕하세요.
예.
이 형 카드깡 운 좋네.
롤이다, 롤이다.
아니야, 한 판 더 해. 깡 운 좋네.
롤이다, 롤이다.
아니야, 한 판 더 해. 빨리 오세요.
껐음. 갑니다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
빨리 오세요.
켈레, 켈레서스 게이드.
빨리 와.
그럼 세빌님은 어쩜 혼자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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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
켈레서스 게이드.
세빌님 버림. 세빌님은 어쩜 혼자 세빌님 버림.
어, 버렸다니 치킨을 먹여드렸는데
버린 거지.
우리 우리 삼십 분 기다리.
죄송.
진짜
아까 딘 형이 자리 비었다고 안 해가지고.
와, 진짜 사- 진짜 삼십 분, 진짜 삼십 분 기다렸네.
아니, 딘 형이 자리 비었다고 안 해가지고.
얘 에바쇼바 참치인데
와, 백이십 분, 두 시간 날려 먹었어, 이 사람.
혼자서 백이십 분 빨아먹었어.
걔 오바.
와, 미쳤다.
네.
아, 수준.
어,
치킨 한 마리 쏘자.
진짜 에바쇼바 분신사바 참치네. 이건 솔직히 치킨 한 마리 싸야겠다.
버틸 수가 없.
한 마리씩 사줘야 돼.
치킨 한 마리 싸.
나 고기 사줘, 우리.
네 명이 갈겨 버틸 수가 없고.
너무했다. 너무했어.
초대해주세요, 초대.
이미 기다리게 했으면 치킨을 먹고 와야지.
네, 뜯었다니까.
우리가 못 뜯었잖아. 우리 걸 싸야지, 이제.
아, 아, 오늘 좀 이기셨나요?
이제 와서 지기 시작하면
오늘 승률이 어떻게 되죠?
오늘 승률 안 좋아.
안 좋다고?
이 승 이 패.
이 승 이 패?
이 승 이 패. 내 정,
이승이야?
저 씨알 장인이 앨리스 안 하고 딴 거 하면은 저
게임 개 터짐?
그냥 그렇게 알아 그냥 그렇게 알아두세요.
게임 졸라 터짐?
그냥 온갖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똥을 뿌리거든, 쟤도.
그냥?
게임, 게임 터지는 게 아니고
아,
나나나나나나나.
부서짐, 부서짐.
<laughs> 인정.
터진 게 아니야. 박살?
인,
어, 진짜
<laughs>
인, 인정하는 부분.
내, 내 모니터도 부서질 뻔했음.
빨리 이제 그 뭐냐 피카센 알롱지.
아, 이 투정글 해놔서 안 되잖아. 이 미친 빡대가리들아.
누구냐?
그러면은 포지션이 어떻게 가야 되지?
투정글.
그냥 일단 나 top 가고 제 정글 가고 나머지 알아서 하세요.
아, 아 그냥 참새부리가 원딜로 온 거네.
예.
아니, 참새부리는 치킨 사러 온 거야.
아니, 어, 부산 오신다면 제가 사드리지.
아 치킨 나 그, 그 볼케이노.
호치.
곧 개가 안 가도 됨?
허치.
알아서 터트, 터트림.
호치 호치 호치.
아, 오케이. 우리 자이라가 잘해줄 거야.